자, 그런데 거기 이 값을 구하라고 하거든요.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에이 더하기 삼 에이치 빼기 에프에이 이렇게 돼 있지. 맞아?
네.
자, 이걸 극한을 보잖아. 이 극한을 봤지? 그러면 니네가 이제 이걸 극한이란 걸 안다? 그리고 되게 당연하게 h를 넣어보면서 어, 이거 영분의 영 꼴인가 이렇게 된다고. 그치? 근데 이제 거기서 시야를 하나 더 늘려야 돼. 어? y좌표의 차이? 그럼 이게 x좌표의 차이면 미분계수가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해줘야 된다. 오케이? 근데 그냥 막 미분계수 정의가 되는 게 아니라, 미분계수가 되는 게 아니라 얘가 이것들을 지켜줘야 되거든요. 자, 첫 번째, 둘 간의 차이가 어디에 있어야 돼?
분모.
분모에 있어야 되죠.
네.
그럼 지금 둘의 차이는 얼마입니까?
삼 에이치.
삼 에이치죠?
네.
맞아?
네.
그럼 삼 에이치가 분모에 있어야 되는데 지금 있니 없니?
없죠.
없지. 그럼 만들어줘야 된다고. 오케이?
아.
여기다가 삼을 써주는 거죠. 됐니? 그럼 식이 바뀌지? 곱하기 삼을 다시 해주는 거예요. 됐니?
네.
이렇게 되면 지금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어? 두 개의 차이가 분모에 있고 이동하는 애가 h가 영으로 가서 고정하는 애로 가고 있지? 그럼 고정하는 점에서의 미분계수라고 그랬으니까 얘가 뭐가 되는 거예요? f prime a가 되는 겁니다. 됐어요? 아, 그러면은 삼 에프 prime a가 되는구나. 답은 육 이렇게 잡으시면 되는 거예요. 됐니? 음.
문제.
자, 봅시다. x가 일로 가?
네.
그죠? 분모 영으로 가? 분자 영으로 가? 어? 영분의 영 꼴인데? y좌표의 차이? 그럼 x좌표의 차이가 여기 있으면 되지 않을까?
네.
맞죠? 그럼 둘 차이가 얼마?
X 마이너스 일.
x 빼기 일. 이 분모에 있어야 된다고.
네.
어? 근데 이 안에 x 빼기 일이 있다는 게 여러분 보이죠?
네.
그래서 인수분해했다 여태까지 이런 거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바꾸시고,
이걸 하기 위해.
그쵸. 그 먼 길을 돌아온 거라고.
어, 너무 싫어.
진짜 먼 길이네요.
이렇게 된 거죠.
너무 멀다.
됐어요?
네.
어, 그럼 봐봐. 이거가 뭐가 되는 거야? 이게 f prime 일이죠.
A prime X 일이군요. 네.
그죠? 왜? 이동, 고정, 이동하는 애가 일로 가고 있잖아 지금. 그치?
네.
그러니까 일에서의 미분계수가 되는 거지. 그치? 맞아? 얘기했잖아. 이동하는 애가 고정하는 애로 되면 고정하는 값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하는 거라고 우리는. 그치? x가 일로 가요? 아, 일에서의 미분계수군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어? 그리고 요걸 보셔야죠. 여기 요만큼.
얘는 x가 일로 가. 그럼 얘는 어디로 가?
이, 이, 일.
이로 가죠? 곱하기 이분의 일. 얘가 답인 겁니다. 됐어요? 이게 이렇게 보일 때까지 연습하시면 돼요. 됐니?
네.
응. 우선은 형태적으로는 이걸 맞춰야 돼. 그래야 에프프라임이 A라는 걸 쓸 수가 있는 거야. 오케이?
네.
그러면 우리가 지금 뭐냐면 에프프라임 A를 줘놓고 계속 기하적으로 보고 있거든요. 참고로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기하적 정의라고 해요. 미분계수의 기하적 정의가 뭐냐 라고 하면 이게 접선의 기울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래프에서 봤을 때 무슨 의미를 지니냐? 어, 접선의 기울기야 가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 관점에서 다시 한번 볼 겁니다. 뭐? 미분계수라고 하는 걸. 존재 가능성에 대해서. 자, 보시면 음, 그래프가 요렇게 생겼다고 한번 쳐봅시다. 됐어요? 됐니? 어, 나는 지금 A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하고 싶어. 됐어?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생각을 해보자고. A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하고 싶어? 그러면은 뭐야? 이 점과 다른 한 점을 잡아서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을 구하면 되겠네? 하시면 되겠죠. 맞아요? 그러면 얘를 계속 끌고 올 거 아니야? 그쵸? 이렇게 끌고 오겠죠? 그러면 그 기울기가 조금씩 변해. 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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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해 하다 보면 얘가 가까워져 가는 기울기가 한 요쯤 되는 것 같아. 오케이? 됐니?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겨요. 선생님, 그럼 기울기가 미분계수가 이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가 있거든? 근데 이건 무슨 값이라고? 미분계수라고 하는 건 애초에 무슨 값이라고?
극한.
극한값이라고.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원래 무슨 극한과 무슨 극한을 봐야 되죠?
자극한.
그렇죠. 좌극한과 우극한을 봐야 돼요. 맞아요?
네.
그럼 이제 생각을 해봐. 나는 에프프라임 A를 보기 위해서는 사실 뭐가 똑같아야 되냐면 limit h가 영 플러스일 때 h분의 에프에이 더하기 h 빼기 에프에이 하고 h가 영 마이너스일 때 h분의 에프에이 더하기 h 빼기 에프에이를 봐야 하거든?
네.
맞죠?
네.
그럼 잠깐 위에 걸 보면 이건 h가 지금 무슨 수인 거지? 영 플러스니까 양수인 거죠.
양.
네.
양수라는 얘기는 이 a 더하기 h가 a보다 큰 겁니까? 작은 겁니까?
큰 겁니다.
큰 거죠.
큰 거죠.
네.
그러니까 내가 요 점을 잡을 때는, 그러니까 여기가 P라고 하고 다른 한 점을 잡을 때는 오른쪽에다가 잡는 거잖아.
네.
네.
그럼 지금 요렇게 되면 h가 영 마이너스면 얘가 지금 a보다 작은 값이니까, 맞아?
네.
a보다 어느 쪽에 잡아야 돼?
왼쪽.
왼쪽에 잡아야 돼요. 맞죠?
네.
그러면 사실은 내가 이렇게 한 곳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오른쪽, 왼쪽을 다 해봐야 되는 거지. 그럼 내가 이제 왼쪽을 좀 해보자고. 그럼 점 Q가 여기 있어. 그럼 여기서도 평, 승, 어, 뭐야, 평균 변화율이 존재할 거라고, 그치?
네.
근데 Q가 P에 가까이 가. 그럼 그 값이 변해, 안 변해? 변해. 변하는데 이놈이 가까이 가려는 값이 한 이쯤 되는 것 같거든? 아까랑 다르잖아.
네.
아까는 빨간색 직선에 가까워져 갔는데 이번에는 초록, 아, 저 파란색 직선에 가까워져 가죠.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얘와 얘의 극한값이 같은 거야, 다른 거야?
다.
다른 거죠.
네.
왜?
저 다르니까.
기울기가 좀 다르잖아.
네.
네.
얘가 다가가는 값이 그 직선의 기울기란 말이야.
네.
오른쪽으로 다가갈 때는 이 빨간색의 기울기를 따라가야 되는데 왼쪽에서 다가갈 때는 이 파란색의 기울기를 다가가니까 기울기가 다른 거죠.
그쵸? 네.
그럼 우극한값과 좌극한값이 다르니까 얘는 존재하지 않는 거죠.
음.
됐죠?
네.
어? 그렇다면 이걸 다시 결론을 한번 지어볼까? 아, 그렇다면 얘가 존재하려면 얘랑 얘가 같아야겠군요. 이렇게 되는 거죠. 맞아요?
네.
이게 원래는 고등학교에서만 사용하는 용어인데 이거는 미분계수의 우극한 값이니까 우미분계수라고 부릅니다. 오케이?
음,
얘는 미분계수의 왼쪽에서 오는 값이니까 원래는 있는 용어는 아니에요.
좌미분계수.
좌미분계수라고 불러요. 그치?
네.
어? 그러면 우미분계수하고 좌미분계수하고 어떻게 돼야겠다?
같아요.
같아야 된다.
같아야 되겠다. 그럼 여기서 같다는 느낌은 어떻게 주는 거냐면 이 그림으로 보면 어? 얘가 다가갔을 때 왼쪽에서 다가갔을 때랑 오른쪽에서 다가갔을 때 같은 기울기를 향해서 가야겠구나. 됐니?
네.
맞아? 그럼 그거를 어떻게 확인하냐면 되게 간단해요. 그래프가 부드러워야 돼.
네?
매끄러운 거 아니에요?
어, 부드럽다고요?
네, 부드러워야 돼.
매끄러운 것도 아니고 부드러워요.
수학에 부드럽다라는 말이 있어요.
뭐 매끄럽다도 좋습니다. 매끄럽다 좋네. 매끄럽다. 오케이? 뭐가 없어야 되냐면 뾰족점이 없어야 돼요.
와,
오, 초등학교 삼 학년 수업하시는 느낌이겠네요.
뾰족점이 없어야 돼요. 오케이? 뾰족점이 없어야 됩니다.
뭔 말인지 알겠다.
그죠? 뾰족점에서는 우미분계수와 좌미분계수가 다른 값을 향해서 가서 미분계수가 존재하지 않아요.
그렇군.
알겠니? 두 번째가 이겁니다. 미분계수가 존재하려면 그래프가 뾰족하면 안 돼요.
아, 정리하게 됩니다.
오케이?
네.
정리하세요.
다섯 번에도 도움이 안 된다는
됐어?
네.
거.
됐어? 자, 이걸 우리가 이제부터 이렇게 부를 겁니다. 요, 요 조건을 다 만족해. 그래서 미분계수가 존재해. 이거를 이렇게 불러요. 이렇게 불러요. 미분 가능.
와, 진짜 말이
원래 조사, 조사만 없어진 문장 같은데.
얘가 존재를 해? 아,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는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다. 이렇게 부를 거예요.
선생님이 만든 거예요?
오케이? 아니, 원래 있는 말이야. 자, 그래서 엄청 많이 쓸 거거든요. 미분 가능하다라는 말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아, 미분계수가 존재합니다. 이거예요.
그래서 미분이 정확히 뭐예요?
네?
미분이 정확히 뭐예요?
미분이 뭐냐면 이건 다음에 배워야 돼요. 요 한, 하나가 더 나왔습니다.
아, 미분을 배우기 전에 미분 계수를
예, 미분계수를 먼저 배우고 그 다음 미분이거든요.
너무하다.
그러니까.
삼각함수는 안 그랬는데.
자, 기본 삼 다시 사 한 번만 볼게요. 제가 이거 설명 하나를 지금 안 하긴 했는데 그거 그냥 무시하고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오케이?
그래도 풀 수 있나요?
어.
선생님, 근데 조사열하라는 말은 왜 나오는 거예요?
네?
조, 아니에요.
그거잖아. 연속을 조사해라 막 이런 거.
네.
아니, 너무 어색해.
자, 봐봐. x는 영에서의 두 가지를 조사하래요. 하나는 연속이냐와 한, 다른 하나는 미분 가능성을 조사하랍니다. 오케이? 됐어요? 그럼 한번 해볼게.
여러분, 이거 그래프 그릴 수 있죠? 사실 x의 절대값 x 아닙니까? 그쵸? 얘는 어떻게 돼요? 두 개로 나뉘는데 제가 두 가지로 다 보여드릴 거예요.
X가 영으로.